자상하다. 모든 이야기에 웃어줄 것 같다.
아.
그냥 뭐 활력소의 그 자체? 어휴.
유아들 교육하기 위해서 필요한 기본적인 지식들은 물론이고 신체, 미술, 뭐 동요, 노래, 피아노 등 필요한 신체 활동들도 실기 수업 위주로 배우고 있습니다.
유치원 선생님 하면 여자 고정관념이 심하잖아요.
네.
혹시 학과 성비는 어떻게 되나요?
남자 간호사분들이 많듯이 남자 유아교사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 신입생들도 남학생들이 이제 많이 들어오고 있는 추세예요.
그럼 저도 혹시 가면 되나요?
어, 그럼 환영합니다.
아, 환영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하실 것 같아요. 오늘 저희 과의 대표적인 체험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하시죠.
따라오세요. <laughs> 여기가 바로 저희 미술실인데요. 지금 뭘 만들고 있는 걸까요?
네, 저희는 짠 종이컵 인형 만들고 있었어요.
우와! 이게 바로 종이컵 인형이라고 하는 건데요.
여기다가 눈 붙여주시면 돼요.
제가 만들었습니다.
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소질 있으신 것 같아요.
잘 만들었나요?
어, 맞아, 그런 것 같아요. 네, 완전 제일 잘 만든.
음, 예쁘네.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인가요?
여기는 유치원 교실을 그대로 가져다줘서 저희 학생들이 실습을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음.
들어가서 체험해 보실까요?
네, 좋아요. 한번 보시죠.
가보시죠.
물과 공기가 있어서 사람이 살 수 있는 행성은?
어! 이거 지구 아닌가?
확실합니까?
지구입니다.
정답입니다.
아싸!
게임을 통해서 우주의 행성 이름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놀이교구예요.
어, 잘하시는데요?
음, 오.
아, 훌륭하죠, 전. 편입 어떻게 하면 되죠?
아! 칠 층으로 갑시다.
아, 칠 층으로 알겠습니다. 이것도 학생들이 만든 건가요?
네, 저희가 직접 다 만든 거예요.
어우, 잘 만들어졌네.
실력이 뛰어나죠?
아, 네. 아, 이 정도면 다빈치 수준.
유아교육과 오면 할 수 있어요.
아우.
가연 어린이 뭐 만들고 있어요?
한번 맞춰봐요.
음, 그 디즈니, 디즈니 그 영화 성?
성? 궁전?
디즈니 성 아니에요.
마법의 성?
아니에요.
어, 공주들이 사는 성.
맞아요. 공주는 어떤 공주일까요?
아, 예영공주?
아니에요. 아이스크림 드실래요?
저희가 하나만 주세요.
무슨 맛으로 드릴까요?
저는 식사 하나 주세요.
슈팅스타 하나요.
저는 조그마지요.
감사합니다.
여기 초코 맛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한 봉지 드릴까요?
네. 몇 개 드릴까요? 저희 넉넉하게 네 개. 와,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아,
안녕 얘들아. 나는 애벌레라고 해. 나는 여기 풀 속에서 살고 있어.
너 이런 것도 하는 거야?
네.
와, 진짜 선생님 같다.
그쵸, 진짜 교사 같죠?
음.
동화책 이름이 뭐라고 했죠?
애벌레의 꿈이요.
와, 우리 친구한테 칭찬 박수 시작!
칭찬, 칭찬!
잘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잘했어요.
모르겠네.
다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어.
이야 이야. 문헌 공연대 아시죠?
아, 그럼요. 그 동영상.
어, 맞아요.
어, 맞아요?
오빠 동생 있으세요?
동생 있죠?
같이 이거 해줘요.
저, 절대 진짜 아이가.
신성대학교 유아교육과에서.
교사의 꿈을
키우세요!